사용자 보안 관리 도구 sudo에 대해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sudo는 super user do의 약자입니다. Super user do. Super user는 이제 root를 뜻하는 거고요. do는 뭐뭐, 우리나라 말로 해석한 뭐뭐 하다라는 것이죠. 즉 일반 사용자인 상태에서 root가 실행하는 명령을 실행할 때 사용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sudo의 개요에 다시 살펴보면 sudo는 특정 사용자 또는 특정 그룹이라고 있죠. 그러니까 root가 아닌 사용자, 일반 사용자라고 보시면 되고요. 일반 사용자 또는 이제 그 일반 사용자가 이렇게 묶여 있는 이제 그룹이라고 보시면 되겠죠. 그런 이제 그룹에서 root 사용자 권한을 가질 수 있도록 일부 또는 모든 명령을 실행할 수 있는 도구라고 제가 정리해놨습니다. 이 sudo는 su 명령하고 상당히 비교를 많이 합니다. 그러니까 su는 슈퍼 권한, 그 super root 권한으로 완전히 전환하는 substitute user라고 의 약자라고 말씀드렸죠. 저 권한 자체를 완전히 이제 변환하는 형태입니다. 그래서 만약에 뭐 특정한 권한만 필요한데 그 root 패스워드를 알려준 상태에서 su를 실행을 해서 사용자 전환하게 되면 모든 권한을 행사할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꼭 전체 권한이 아닌 일부 명령어, 예를 들어 뭐 useradd랑 뭐 패스워드라는 뭐 두 개의 명령어만 root 권한으로 일반 사용자 쓸게끔 해주고 싶은데 su에서는 이제 그런 기능이 없다라고 보시면 되죠. 그래서 그거를 가능하게 하는 게 sudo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관리자가요, 일단 vi sudo라고 보시면 되죠. Vi sudo라는 명령을 실행해서 그 기본적인 어떤 이제 사용자의 권한이 등록되어 있는 파일은 etc 밑에 sudo였습니다. 물론 이거를 vi 해서 이 파일을 열으셔도 되는데 vi sudo 하게 되면 자동으로 이 파일이 열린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여기에다가 기본 설정을 하게 되면 sudo를 사용할 수 있는 그런 이제 사용자별로 명령을 등록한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여기에 이제 등록된 사용자는 sudo하고 이제 권한이 할당된 그 명령어를 사용을 함으로써 일시적으로 root 권한을 대행하는 형태대로 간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기본적으로 대부분 아마 설치가 이 sudo라는 패키지 이름은 설치가 되어 있을 텐데요. 만약에 설치가 되어 있지 않으면 yum install sudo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간단하게 네, 그 sudo 관련 명령어 및 설정 파일에 다시 정리를 한번 해드리겠습니다. 일단 vi sudo라는 게 있다는 거죠. 자, vi sudo는 그 etc 밑에 sudoers 파일을 이제 이 sudoers가 이제 또 말씀을 드리지만 그 sudo 권한으로 root 권한을 위임할 사용자를 지정을 하고요. 그 다음에 그 사용자가 사용할 명령어 같은 것들을 등록하는 그런 파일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자동으로 vi 편집기가 실행이 되면서 이 파일을 편집할 수 있게끔 되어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물론 이제 root 권한으로 이제 vi sudo를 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할당된 사용자, 만약에 포세인 사용자한테, 뭐 제가 이따 또 설명드리겠지만 포세인 사용자한테 이 포세인 사용자를 제가 사용자 관리하는 그런 계정으로 지정하려고 합니다. 예를 들어 뭐 useradd라는 명령, 사용자 관리라고 하게 되면 useradd, 패스워드 두 개만 하겠습니다. 물론 이제 뭐 usermod라 이런 명령어들도 필요한데 뭐 두 개만 할당, 이 두 개만 root처럼 쓸 수 있게끔 할당한다라고 생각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이 파일에다가 포세인이 이 두 개의 명령을 쓸 수 있다고 이렇게 등록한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러면 포세인 사용자가 그냥 useradd 패스워드 하면 안 된다라는 거죠. 그때 이제 앞에 sudo를 붙이고 그다음에 useradd 하는 형태대로 실행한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 sudo는 그 root가 사용할 수 있는 명령어를 할당된 사용자가 사용하는 이제 그런 명령어라고 보시면 되고요. 예, 사용법은 지금 제가 해놨죠. sudo 하시고, 물론 이제 path가 설정되어 있으면 sudo useradd jun 해도 됩니다. 그렇지만 path가 설정되어 있지 않다고, 경로죠, path. 근데 아마 네, path가 설정되어 있지 않다라고 하면 절대 경로를 하고요. 그 다음에 이 사용자가 계속적인 이 명령을 쓴다라고 하게 되면, 이 디렉토리 usr bin, 즉 이 명령어가 등록되어 있는 디렉토리죠. 위치하는 디렉토리도 이 path에 등록하시면 됩니다. 어쨌든 위임된 사용자가 앞에 sudo라고 하고 이제 명령을 주고 이렇게 사용자를 추가를 하는 수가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자, 그 다음에 etc 밑에 sudors요. 이 파일이 이제 그 sudo의 환경 설정 파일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특정 사용자에게 부여할 root 권한 명령을 지정하게 되어 있죠. 이 파일은 또 말씀드리지만 그냥 vi sudo를 실행하면 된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설정법은 네, 사용자명 쓰고요. 접속한 곳, 뭐 all local 같은 것들을 쓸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명령어의 경로, 그 다음에 여러 개인 경우 이제 콤마 찍고 이렇게 나열을 하면 되겠습니다. 밑에 사용예를 보시면 됩니다. 포세인 all로 하게 되면 포세인 사용자가 이제 모든 접속 제한, local이든 외부든, 그 다음에 모든 명령어죠. 이 경우에는 뭐 거의 root가 쓸 수 있는 명령을 다 쓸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되죠. 그 root 권한 관련된 모든 명령을 접속한 곳에 상관없이 사용 가능하도록 설정한다고 제가 해놨고요. 자, 그 다음에 sudo를 이제 쓰는 목적은 이제 이런 형태죠. 일부 권한, 예를 들어 지금 유로제라는 사용자인데 접속한 위치에 상관없이 이 두 개의 명령어에 대해서만 이제 root 권한으로 쓸 수 있게끔 할당을 해주겠다는 얘기입니다. 자, 그래서 유로제에게 root 권한, useradd와 패스워드는 root처럼 사용이 가능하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외부에서 막고 localhost만 하겠다 그러면 이제 보통 여기다 localhost라고 하시면, 여기 보면 JR인이라는 계정에 대해서는 똑같이 뭐 useradd랑 패스워드라는 명령어를 이제 root 권한으로 쓸 수가 있게끔 지정한 건데, 이제 localhost 외부에서 접속한 경우는 안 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사용예를 밑에 한번 보겠습니다. 사용예를 보시면 이제 네, 이렇게 지정한 거죠. 포세인 사용자 all role로 하게 되면 지금 예제를 보고 실습은 직접 하겠습니다. 여기 보면 이제 이렇게 맨 밑에 등록이 됐다는 거, tail 명령을 했다는 것은 포세인 사용자 all role이라고 보시면 되고, 일단 포세인 사용자로 전환된 상태에서 제가 테스트한 겁니다. sudo useradd, 이거는 이제 path가 설정되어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 useradd 준하게 되면 이렇게 준이 이렇게 생성된 걸 확인할 수 있다라는 그런 예제로 제가 그림에 넣어놨습니다. 자, <clears throat> 추가적으로 <clears throat> sudo의 주의점이라고 이렇게 나왔죠. 일단 이제 sudo가 root 권한의 일부 또는 전체를 손쉽게 할당할 수 있지만 악용의 소지가 있다라는 거죠. 예를 들어 이제 해커한테요. 여기 VStudio 내가 해커라는 계정이 있고요. all하고 all이라고 지정하고요. 그 다음에 no password all이라고 지정하게 되면 이거는 뭐냐면 패스워드 없이 보통 이 sudo를 입력하게 되면 보통 이제 본인 패스워드가 입력하도록 되어 있거든요. 예, 그거조차 없앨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sudo를 이용해서 su-를 하게 되면 뭐 그냥 root처럼 쓸 수가 있다라고 보시면 되죠. 자, 그래서 그 sudo가 일부 권한을 이렇게 할애해줄 수, 할당해주는 어떤 이제 그런 좋은 기능도 하지만 악용의 소지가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직접 한번 실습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실습을 한번 해보죠. 자, 일단 패키지가 있나 보여야 되겠죠? 자, rpm -redhat rpm -quit sudo 하시면 되겠습니다. sudo 하면 이제 기본적으로 설치가 되어 있는 거 보이시죠? 그쵸? 여기 보면 summary 보시면 이제 allow restricted root access for specified user죠. 지금 명시한 사용자에게 이제 root 권한, <clears throat> 제한된 root 권한을 허락할 때 쓴다라고 되어 있고요. 예, sudo는 이제 super user do의 약자라고 이렇게 설명이 나옵니다. 자, 한번 해보겠습니다. 지금 책에처럼 포세인 사용자를요. 포세인 사용자를 일단 한번 네, 사용자가 추가가 되는지 한번 <clears throat> 해보겠습니다. su 포세인. <clears throat> 자, 준이라는 계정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뭐 린이라는 계정 만들어 보겠습니다. 린 있나 볼게요. grep 린 etc 밑에 패스워드. 예, 없죠. 한번 린이라는 계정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useradd 린 한번 해볼까요? 되나요? 예, 허가 거부되면 바로 떨어집니다. 일단 영어로 보겠습니다. 다시 보시면 이제 당연히 root 이외엔 사용자를 추가할 수가 없겠죠. 자, 그래서 이 포세인 사용자를요, 사용자를 추가하는 명령하고, 그 다음에 그 패스워드를 부여하는 명령 두 개만, 일부 권한만 할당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이제 환경 설정 파일은 v etc 밑에 sudoers라는 거죠. 예. 그 cat하고 etc 밑에 이렇게 sudoers 먼저 한번 봐보죠. Sudoers 이렇게 보시면 여기 샘플들이 이렇게 또 이렇게 등록되어 있기 때문에 root는 기본적으로 달려 있습니다. 뭐 어렵진 않게 사용이 가능. 물론 vi 아까도 봤지만 VI를 직접, 네, VI를 직접 네, 이 파일을 열어도 되는데 이 파일이 읽기 전용이에요. Etc 밑에 이 sudoers 보시면 읽기 전용이기 때문에 콜론 WQ 느낌표로 저장하셔야 되는 좀 불편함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걸 이제 손쉽게 네, vi sudo 이렇게 하시게 되면 네, 그 기능까지 된다라고 보시면 되죠. 자, 이제 명령어 which 네, 두 개를 이제 할당을 해보겠습니다. which useradd 하시고 경로가 맞는지 봐야죠. 네, which 패스워드를 하게 되면 네, 두 개의 그 명령어 경로, 하나는 USR의 sbin에 있고요. 하나는 bin에 있네요. 이 두 개를 한번 포세인 사용자한테 할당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Vi, vsudo 하시면 되겠죠? Sudo. 자, 맨 밑으로 가겠습니다. O 누르고요. 자, ID 쓰시면 되고요. 네, 포세인 이렇게 쓰고요. 탭하고요. 그 다음에 접속지는 all이라고 하고요. 그 다음에 명령어는 usr의 sbin의 useradd 하고요. 콤마 찍고 usr의 bin의 패스워드 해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콜론 WQ로 저장을 합니다. 자, 그러면 tail -1 etc 맨 뒤에 깔려, 제가 맨 밑에서 설정했으니까 sudoers를 보시면 이렇게 포세인하고 두 개의 명령어를 할당이 되어 있죠. 자, 포세인 사용자가 사용자 추가해 보겠습니다. 지금 린, 아까는 허가 거부됨이라고 해서 생성이 안 됐지 않습니까? 한번 새로 해보겠습니다. useradd하고 린 한번 해볼게요. 뭐 이건 당연히 그냥은 안 됩니다. 그래서 앞에 뭘 붙인다? 예, sudo를 붙이시면 되죠. 자, 그러면 네, 패스워드 입력하라고 아까랑 좀 다르게 나오죠. 아까는 뭐 바로 허가 거부됨이라는 메시지가 뿌려서 안 됐는데 네, 포세인 사용자 패스워드 입력하면 됩니다. 이렇게 1234인가? 아, 네, 1234. 죄송합니다. <laughs> 123 설정했네. 자, 패스워드를 로 이렇게 입력을 하게 되면 grep을 이렇게 해보시면 네, 이렇게 린이 만들어졌죠. 자, 패스워드 부여해 보겠습니다. 자, sudo password 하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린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똑같이 1, 2, 3, 4 해보겠습니다. 1, 2, 3, 4, 1, 2, 3, 4. 역시 일반 사용자 권한으로 이렇게 할당이 되는 걸 아실 수가 있죠. 예, 요게 이제 그 sudo의 역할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일부 권한 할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주의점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 린이라는 사용자를요, 완전 무적으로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완전 무적으로. 그러니까 지금 새로 만들었지 않습니까? 제가 해커라고 생각을 하고 린 사용자가 모든 패스워드도 없이 지금 이제 일반적으로 sudo를 실행하게 되면 본인 패스워드를 넣어야 되거든요. 안 넣게 할 수 있냐? 있다라는 거죠. 지금 이제 린이 만들어졌죠. Grep 뭐 린 etc 밑에 섀도우 패스워드, 지금 패스워드 있고요. 지금 섀도우 이렇게 보면 이제 만들어졌습니다. 이제 이 린 사용자를요, 패스워드 없이 그냥 바로 sudo를 쓸 수 있게끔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vsudo 하고요. Vi sudo 하고요. 역시 이제 맨 밑으로 가야 되겠죠. O 누르고요. 린이라는 사용자하고 tab all, 그 다음에 이제 모든 명령 이제 all 이렇게 명기를 하고요. 탭키 하고요. No password 콜론 이렇게 all 한번 해보겠습니다. all WQ 합니다. 자, tail -e 하고 etc 밑에 sudoers 한번 다시 보죠. 자, 그러면 이제 밑에랑 위에랑 다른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 물론 이제 포세인 all로 할 수 있습니다. 하나 더 이렇게 해볼게요. Vi sudo에서 이제 뭐 일반적으로 크게 세 가지가 제일 많이 있으니까 하나 더 이렇게 O 하면, 예를 들어 뭐 유로제란 계정 있나 모르겠나, 잠시만요. 자, grep 뭐 유로제 etc 밑에 패스워드 만들어 보겠습니다. useradd 뭐 유로제 passwd 그냥 id 1 2 3 4, 아, 패스워드 1 2 3 4 하겠습니다. 1 2 3 4 1 2 3 4. 보통 이제 전권을 위임한 설정도 많이 쓰죠. vi sudo 하면 이제 유로제 사용자한테 모든 명령을 쓸 수 있게끔 설정 한번 해보겠습니다. 맨 밑으로 가고요. O 하고요. 그 다음에 뭐 유로제 쓰고요. all, 네, all 이렇게 입력합니다. 자, 이 얘기는 뭐냐면 이 유로제 사용자는 모든 명령을 다 sudo를 통해서 root 권한을 딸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다시 tail -3 etc 밑에 sudoers 보시면 이게 이제 일반적으로 설정하는 세 가지라고 보시면 되죠. 그래서 이제 포세인 사용자한테 두 개의 명령어만 이제 root 권한 할당한 거, 유로제는 다 할당한 거고요. 린은 다 할당했는데 이제는 뭐냐면 패스워드조차 물어보지 않는다는 거죠. 패스워드 입력하지 않아도 된다는 겁니다. 해보겠습니다. 린을 이제 호출 한번 해보죠. 이번엔. 자, 보세요. su-d를 해보죠. 린 사용자 로그인 한 겁니다. 자, 그 다음에 sudo 하고요. su 마이너스 한번 해볼게요. 일반적으로 su 마이너스 하면 패스워드를 물어봐야 되거든요. root 패스워드를. 그쵸? 그래서 엔터를 치면 네, 그냥 뭐 root로 이렇게 전환이 된다라고 보시면 돼요. 패스워드 없이 바로 root 권한으로 이렇게 전환이 된다라고 보시면 돼요. 일반적으로는 패스워드를 입력을 해야 되는데 입력하지 않아도 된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sudo를 쓰면 그 본인들이 등록을 할 때 어떤 일부 권한만 잘 관리를 하셔야 되고요. 특히 또 자기가 그 관리자라고 하게 되면 관리자 계정, 관리자 입장에서 등록하지 않은 계정이라든지 지금처럼 뭐 패스워드 없이 이렇게 전환된다라고 하게 되면 뭐 편리할 수는 있지만 또 약간의 해킹의 위험도 있을 수가 있기 때문에 뭐 잘 관리를 하셔야 되겠습니다. 이상으로 sudo에 대한 설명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